올라갑시다. 올라갈 때 조심. 아야. 제가 네임드 거 땡겨 올게요. 왜냐면 들어가는 순서는 쫄 나오는 거 위치 보고 정해드릴게요.
<laughs> 여기가 어디야? <laughs> 춤추고 있어.
뭐가.
그리고 저 많이 아프면은 <clears throat> 그림자 손길 누르거든요. <laughs> 화이팅.
돌받아라.
돌 저거 걸리면은
빠, 포, 쓰리, 투, 원.
아, 마강.
이제 돌 줘.
아, 뭐야? 아니야. 다시 줘, 다시 줘. 라군이 어서와요. 다시 줘요. 돌 다시 줘요. 돌 다시 줘.
돌받아라.
아, 미안해요, 여러분들. 돌 다시 줘요. 자, 돌 빨리 다시 줘요.